이재명이 대선 출마 영상에서 보았을 때 그게 가장 훌륭한 영상을 만들었더군요. 이 얘기예요. 단순히 먹사니즘을 통해서 먹고 사는 것만이 아니라 경제성장을 통해서 먹사니즘을 해결하지만 진짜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잘사니즘입니다. 잘 산다는 것은 정신적 가치, 그리고 우리의 올바른 세계관, 그것이죠. 그것이 바로 잘사니즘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의 핵심은 생명을 중시한다는 겁니다. 모든 생명을. 그것이 목표죠. 목표라고 생각하면 너무 이 타겟이니까 좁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서 비전이죠. 경영학에서 인사조직론에서 흔히 쓰는 비전입니다. 비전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게 하는 힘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이 목표든 비전이든 목적이든 이것을 실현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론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것은 전략적 수준에서의 방법론과 전술적 수준에서의 방법론과 운용적 수준에서의 방법론을 다 같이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 방법론의 기본적인 원칙은 뭐냐? 실용주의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어떤 업무를 해나갈 때 반드시 신속하게 처리해야 된다는 거예요. 신속하게 처리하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가치관이 확립되어 있어야 돼요. 세계관, 그리고 자기가 추구하는 그 이 가치관과 세계관을 뭉뚱그려낸 관점, 안목, 이런 것들이 만들어져 있어야 돼, 사전에. 그게 없으면 이걸 이렇게 할지 저렇게 해야 될지 우유부단하게 이랬을까 저랬을까 뭐가 좋은지 나쁜 건지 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물쭈물하는 거예요. 문재인식이죠. 결론을 못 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요. 그러다 하다가 처음에 시작할 땐 그럴듯하게 시작하다가 나중에 가서 뭐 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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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그걸 설득할 능력이 없어요. 왜 하는지 모르니까. 자기가 이 세상을 보는 세계관, 가치관, 관점, 안목 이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래야 되나? 아니면 이래야 되나? 아니면 이렇게 한가? 저렇게 하나? 그러다가 오 년이 다 간 거예요, 문재인은. 그래서 결국 남긴 게 아무것도 없어. 남긴 거라고는 윤석열을 남긴 것밖에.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빠르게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은 이미 어디로 가야 된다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칠 것이 없죠.
그것은 뭐예요? 나의 이익이 아니라 국민의 이익이란 말이야. 시민들의 이익이야. 이 세계를 지탱해주는 사람들이 누구냐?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을 위해서 신속하게 결정하면 돼요. 사람들이 잘 몰라. 가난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 사회가 지탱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모나코 같은 도시국가가 아니에요. 모나코 사람들은 다 부자예요. 인구가 몇 명입니까? 리히텐슈타인 인구가 몇 명이에요? 스위스와 오스트리아 사이에 붙어 있, 있는 아주 쪼만한 나라예요. 내가 거길 가보고 야, 이 사람 진짜 이 나라는 부자일 수밖에 없다. <laughs> 부자일 수밖에 없어. 조그만 나라. 룩셈부르크 가봐요. 그 인구가 몇만, 한 도시만 한데도 안 돼요. 지금. 성남시만 하지도 않아요. 얼마나 부자입니까 걔네들이. 그러나 수천만 명의 인구가 있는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우리의 관심거리는 이 빈곤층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국가를 지탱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그 이 먹사니즘의 문제를 빨리 해결해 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문재인은 그런 감각조차 없는 사람이에요. 문재인 후반부에 완전히 코로나 때문에 나라 전체가 힘들었잖아요. 근데 그것을 이겨내고 세계적인 방역의 모범국가라고 칭송을 받게 만든 사람들이 누구냐는 거예요, 나는. 자영업자들, 소상공인들, 그 사람들의 희생을 딛고 우리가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랬으면 홍남기가 잘못 계산해서 오십 조의 세수 추계가 잘못된 거잖아. 오십 조가 남겼어요. 더 거쳤단 말이야. 그러면 그거를 다 풀어서 이 코로나 시국을 통과해 온 그 고통받는 자영업자들과 소상공인들에게 풀어줬어야 되잖아. 그랬으면 이런 일이 안 벌어집니다. 이 윤석열 사태가 벌어질 수가 없어요. 내가 문재인에 대해서 나는 무슨 사감정이 있는 거 아니에요. 공직자로서 어떻게 그렇게 아무 생각이 없었냐 이러냐. 그거 다 조사하면 아, 이 사람이 진짜 생각이 없는 작자였구나 하는 것을 다 알 수 있습니다. 조사를 안 했다는 거예요, 그게. 나는 그 문재인이 진짜 사람들이 하도 뭐 문재인 보유국 어쩌고 문재인 뭐 몰빵해야 되고 어쩌고 그래서 난 진짜 문재인이 훌륭한 사람인 줄 알았어. 그래서 결과를 보고 보니까 어 이게 뭐야. <laughs> 그래서 내가 조사하기 시작했다는 거 아니야.
난 끝까지 뭔가 윤석열을 패대기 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 자리에서 윤석열 같은 놈을 검찰총장 시켜놨으니까 어떻게든지 그 그래도 무슨 뭐, 뭐 묘책이 있을 것이다. 윤석열을 한 방에 날리는 뭔가가 있을 것이다. 청와대에서. 근데 없어. 그리고 히히거려. 다시 출마할까요? 나는 그게 더 충격적이었어. 와, 이렇게 나쁜 놈이 있나. 뚜렷하지 않습니까? 이제 인수위 없이 출발합니다. 유월 삼일 날 선거 끝나면 바로 출발하는 거예요. 지금 준비를 해야 돼. 이렇게 미리 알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걸. 목표가 분명하고 방법도 분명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이해하는 사람이 내각에 들어가서 바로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림을 만든 겁니다. 모든 방면에 있어서 K-컬처, K-대한민국, K-드라마, 뭡니까? K-팝서부터 시작해서 K 이니셜로 나오는 이 K 문화를 만방에 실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중에 아주 중요한 말을 했는데 그게 바로 K 이니셔티브. 이니셔티브란 뭐냐? 자기가 그것을 만들어내서 그 국익을 위해서, 국민과 국가를 위해서 자기가 initiate 하는 게 있어야 돼요. 그 이니셔티브라고 그러죠. 이니셔티브의 조합을 뭐라고 그러냐면 전략이라는 거예요. 기업에서, 경영학에서 쓰는 말이에요. 전략이란 뭐냐? 각 고위 공직자들이 스스로 만들어낸 이니셔티브들의 조합, 이것을 전략, 그 조직의 전략이라고 말해요. Strategy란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고위 공직자들, 장차관들은 스스로 자기가 이니셔티브를 만들어서 K 이니셔티브를 실현함으로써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진짜 대한민국이 되는 거예요. 큰 나라가 되는 거죠. 세계적으로 큰 나라는 아니지만 그러나 이 대한민국이란 이름에 붙어 있는 걸맞은 큰 나라가 되는 거죠. 그리고 민국이라는 것은 민주주의 국가가 된다는 뜻이죠. 미국을 넘어서는, 유럽을 넘어서는 이 세계의 모범적인 국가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진짜 대한민국이죠. 이게 이재명이 생각하는 거였습니다. 그 방송을 보고, 아, 이재명은 성남시서부터 저렇게 해왔거든. 근데 이것을 단어, 개념을 다듬고 다듬어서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이니셔티브를 통해서 한국이. 그런데 저 이니셔티브들을 각 고위 공직자들이 자기가 맡은 분야에서 K 이니셔티브를 만들어내서 그것을 조합하면 한국의 전략적 포지션이 나오는 거예요. 그것을 달성하면 됩니다. 그래서 각 맡은 국무위원들이 자기 직무에 부합하는 이니셔티브들을 만들어내요. 그걸 주도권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간에 자기가 만들어낸 거예요. 자기가 만들어낸 그걸 가지고 자기가 그것을 직무의 성과 책임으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근데 이거 이재명이 이걸 어떻게 알았지? 내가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어디서 자기 생각이에요. 리더십을 배운 적이 없는데 이렇게 해야 높은 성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을 그냥 자연스럽게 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그러냐? 천재라고 그러는 거예요. 배우지도 않았는데 지가 스스로 알아낸 거야. 하다 보니까. 그걸 천재라. 누가 가르쳐줘서 저 아인슈타인이 상대성 원리를 발견한 겁니까? 아니에요. 누가 가르쳐준 적이 없어요. 지가 하다 보니까 아, 그럴 수밖에 없겠다 하고 지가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아인슈타인을 천재라고 만들어내는, 만드는 거예요. 천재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재명을 천재라고 부를 수 있는 게 왜냐하면 자기가 누구한테 배운 게 없어. 그런데 이렇게 만들었어. 우리 같은 사람은 평범해서 교수로부터 이런 걸, 이런 인사조직론을 배워. 그 배우는 것도 힘들게 <laughs> 배워. 아, 그래 이게 뭔가 하고 또 찾아보고 또 문헌을 읽고, 아, 역사적으로 이게 어떻게 해서 굴러온 건가 하는 걸 다 배워요. 아, 그제서 깨닫는단 말이야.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은. 아, 근데 이재명 이 녀석은 그런 것도 없어. 지가 저렇게 하는 거야, 저렇게. 놀랍잖아? 그래서 내가 대한민국의 축복이다. 우리 민족과 역사의 축복이다. 이렇게 말하는 건 바로 이런 것 때문이다. 그래서 왜 이재명인가를 여러분들에게 강의했는데, 이재명의 저 그 출마 영상을 보면서 복지와 권리 사이를 구분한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이건 내 해석이에요. 복지라는 것은 독일이 말하는 복지국가죠. Sozialstaat. 그러면 복지국가라는 뜻인데, Sozial이라는 게 welfare 또는 독일어는 Wohlfahrt라고 그래요. 어, 이것을 권리로 만든 거예요. 권리, 사회적 기본권 이렇게 생각하죠. 권리, 권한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것은 우리 헌법에 정해져 있어요. 대한민국 헌법 제삼십사 조 일 항에 모든 국민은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가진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독일 헌법은 모든 인간은 그렇게 돼 있습니다. 모든 인간은 법 앞에 평등하다. 이렇게 되고, 우리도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국민만 <laughs> 평등해. 평등하지 않지 지금. 그런데 모든 국민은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가진다. 헌법 조항이야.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복지는 어떻게 나왔냐? 이게 나중에 이게 이 복지 문제와 관련돼서 이게 권리냐 복지냐 이 문제와 관련돼서는 그 한 1시간 이상 내가 강의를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언젠가 해야 되겠다. 왜 사람들은 아니 사지 멀쩡한 사람한테 왜 돈을 줘? 이런 사람들이 많거든. 젊은 사람한테 왜 돈을 줘? <laughs> 이런 사람이 많아. 그건 자기가 알아서 벌어서 해야지. 왜 사지 멀쩡한 사람이. 그런 노인들이 많은 거예요 지금. 이건 문명사에 대한 아무런 개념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복지라는 말은 어디서 나왔느냐? 중세에 군주들이 자기한테 잘 보이는 신하들, 자기한테 똑똑하게 보이는 신하들, 이쁨을 받게 해주는 신하들, 그 신하들한테 영지를 조금씩 띄워줘. 그리고선 너 거기서 이걸로 먹어라. 그리고선 그 은전을 베푸는 거야. 그게 복지였어요. 그게 Wohlfahrt였어요. 그게 Wohlfahrt라는 말이야. 어, 좋게 잘 나아가라 이 말입니다. 내가 너한테 이렇게 이 그거 베풀었으니 그 이 베품, 이 베품 시혜를 해줬으니 앞으로 잘 해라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군주로부터 은총을 받은 거 아니야. 그러니 얼마나 잘하겠어. 그지? 그것이 바로 복지야. 그걸 welfare라고 그러고 Wohlfahrt라고 그러는 거야. 중세에서. 그런데 이게 시민혁명이 일어나면서부터 완전히 달라집니다. 개념이 점점. 이것이 복지가 아니라 권리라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그거 그 예전에 쓰던 그 복지란 말을 그냥 계속 복지라고 쓰면서 사실은 그것이 권리라는 것을 독일인들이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권리를 달라. 아니, 법 앞에 평등하다며. 그런데 돈이 없어서 우리가 대학을 못 간다, 돈이 없어서 교육을 못 받는다. 그러면 너희들이 만든 기본법에 나와 있는 법 앞에 평등하다는 게 무슨 소리야? 이게 말이 돼? 안 되잖아. 더군다나 모든 국민이 아니고 법 앞에 평등한 게 모든 국민이 아니고 모든 인간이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나 같은 외국인도 유학생도 아이들 두, 두 아이의 Kindergeld, 그러니까 어린이 양육 보조비, 그 다음에 집세 보조비, 그건 Wohngeld라고 그러지. 집세 보조비, 이거를 줬다니까? 나는 독일 사람도 아니잖아. 더군다나 한국은행 직원이라는 걸 만방이 다 알고 있어. 그런데도 줘. 왜? 모든 인간은 법 앞에 평등하다고 돼 있으니까. 그리고 독일 사람이 받는 혜택을 나도 인간으로서 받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권리란 말이야, 이게. 여기 권리가 대한민국 헌법에 이렇게 돼 있잖아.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 지금 반지하에서 홍수 맞아, 홍수 때문에 거기서 그 빠져나오지 못해가지고 거기서 한 가족이 거기서 그 익사한 사건이 있었잖아. 그 오세훈이 거기 갔었던 거 아니야. 오세훈이 이놈이 그 시장 할 때, 지금도 시장이지. 아, 이놈이 그 제대로 그걸, 그 포세이돈이라는 거 아니야, 지금. 어, 오세이돈. 포세이돈은 오세이돈이라는 거잖아. 물난리 나가지고. 한 가족이 거기서 빠져나오죠. 반지하에서 사니까. 반지하에서 사는 사람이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행사했나? 못했잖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위헌 상태에 있어, 우리나라가 지금. 그래서 이재명은 이것을 고쳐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것은 복지가 아니라 국민이 누려야 할 권리라는 거야. 시혜적 복지가 아니라 사회적 기본권이라는 거예요. 기본권은 자유권이 있고 뭐 사회권이 있고 그게 나누는데 다 필요 없고 그냥 기본권이야. 이 기본권에 대해서는 국가가 보장해야 할 의무를 지는 거야. 그래서 그 국가가 의무를 다하지 않고 있어요, 지금. 근데 아무도 이거 가지고 시비를 붙지 않아. 법률가들도 이걸 가지고 헌법재판소에 그, 그 헌법소원을 해가지고 받아내야 돼. 모든 국민은 어떤 경우에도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가진다고 했잖아. 조건이 없어. 그랬으면 그거를 어떤 기준인지를 마련하도록 조치를 취하고 모든 국민은 어떤 경우에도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가진다 하고 법에서 만들어서 위헌 상태를 해소해야 된다고. 지금 안 하고 있잖아. 그리고 기득권층은 그, 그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기득권층은 그걸 빨아먹으려고, 그래도 그런 사람들을 빨아먹으려고 지금 그 짓을 하고 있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재명은 뒤에서 얘기했지만 자기 몸이 그것을 알아. 이건 잘못이라는 것을. 그래서 성남시에서 복지 삼 종 세트를 만든 게 바로 그거야. 그것서부터 몇천억을 들여가지고 이제 국가를 이제 복지 삼 종 세트가 아니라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정해야 돼요. 어디까지인가 그게. 그런데 우원식은